셀럽빵! 셀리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셀럽분들 행복해져라. 아, 그냥 정 하나로 해볼까? 당신이 좋아하는 계절은 언젠가요? 전 가을이요. 향수를 자주 사용하나요? 생각날 때 뿌리거나 까먹어도 안 뿌리는 날이 제법됨. 향수 없이 외출 no no? 아니요, 저는 까먹으면 안 뿌려요. 오랜만에 만난 친한 친구와 놀러갈 장소는 사람들이 많은 인싸 카페, 이야기하기 좋은 조용한 카페. 조용한 카페. 영화를 보다 보면 뒤에 반전 혹은 결말을 예측한다. 아이, 당연하죠. 저는 촉이 엄청 좋아요. 쇼핑할 때는 친구랑 같이 간다. 아니요. 이거는 아니요. 처음 보는 상대와 대화를 하는 게 어색하지 않다. 웬만하면 향수를 살 땐 새로운 향수보단 익숙하고 원래 쓰던 향수를 산다. 향수를 살 때 새로운 향수. 이거는 아니요. 그때그때 다른데? 당일 약속과 파트너면 다른 약속을 잡는다. 아니요, TV 봐요. 쓰던 향수를 다 사용하고 나서야 다음 향수를 구매한다. 아니요? 당신의 성별은 무엇인가요? 여자. 오호, 쌉싸름한 꿈내음 라임향. 깨끗한 상큼, 비누향이라고? 나 비누향 엄청 좋아하는데. 조말론 라임 바질 and 만다린. 오. 패션 감각에 둔하고, 치, 너무해. 잠옷 입는 걸 좋아하는 거거든요. 편한 게. 공상을 즐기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공상을 즐기는 게 아니라 오늘 하루를 정리해보는 거고요. 평소에 조용하지만 관심 분야에 있어서는 말이 많이 하는 당신. 당연히 그럼 평소에 조용하고 관심 있는 말을 많이 하지. 그럼 뭐 평소에 말을 왜 많이 해요? 당신은 분석적이며 비판적이고 주관이 뚜렷한 사람입니다. 언어와 사고에 있어 세밀하고 솔직하고 직선적인 당신에게 추천합니다. 당신과 찰떡궁합의 성향을 가진 이성의 향수는 프라다 루나 로사. 누구죠? 프라다 루나 로사? 당신과 멱살잡이 한 번 할 만한 이성의 향수는 플린 웜 코튼. 오, 어렵다. 아, 향수 이름 너무 어려워. 이거 한번 나중에 시향해보고 싶긴 하다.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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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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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셀럽도.